왜 저 사람은 어, 정년을 못 채우고 퇴직을 했을까? 결국은 퇴직 이꼴 어, 무능력, 이렇게 지금 어떤 그 퇴직자는 능력이 좀 떨어진다. 만약에 이제 그 좀 조언을 드리자면 어, 일단 이제 뭐 한 두 가지 정도를 지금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가 우리나라는 이게 서열 문화가 굉장히 강한 어떤 그런 문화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떤 그 첫 만남에서 이게 나이를 이제 많이 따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이제 특히 이제 학교 선후배 같으면 이제 학번을 따지고 뭐 나이 따지고 이러는데, 그때 이제 그 서열 자체가 이제 한번 이렇게 고정이 되기 시작하면 이 서열이 굉장히 오랫동안 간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이게 직장에서 이제 편한 관계가 상사가 나보다 지금 직급도 높고 나이가 많으면 되게 지금 그 편하게 이제 생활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거꾸로 생각했고 여러분들보다 한 두세 살 어린 상사한테 여러분들이 이제 업무 지시 받고 뭐 이렇게 잔소리 듣는다고 생각을 하면 아마 굉장히 불편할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내가 퇴직을 하고 난 다음에 아니면 뭐 한 오십 넘어서 어 다시 이제 재취업을 지금 하게 되면 내가 이제 경력을 잘, 잘 살려서 어떤 그 경력, 그 경력을 가지고 그대로 이제 이직하는 경우에는 문제가 별로 없겠지만, 만약에 이제 그 경력을 살리지 못한다고 하면 대부분 다 신입사원 비슷한 그런 어떤 직급으로 이제 가게 되, 되다 보면 대부분 다 어 상사의 어떤 나이가 어 굉장히 어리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제 운 좋게 예를 들어서 이제 퇴직을 이제, 아니, 그러니까 취업을 했다고 하더라도 나는 뭐 상사, 나이 어린 상사하고 같이 일하는 게 편할 수가 있는데, 거꾸로 이제 한번 나이 어린 상사의 입장을 한번 보시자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굉장히 지금 그 방면에 능력이 탁월한 사람 같으면 뭐 저를 지금 좀 불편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뽑겠지만, 뭐 저보다 지금 나이가 어린 사람하고 저하고 지금 뭐 별로 경력이라든가 아니면 능력이 별 차이가 없다고 하면 상사 입장에서는 자기가 어떤 사람하고 일할 때가 더 편할까, 이걸 이제 고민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다 나이 많은 사람보다는 나이 어린 사람을 선택을 지금 한다. 그래서 어떤 그 서열 문화가 굉장히 지금 취업에 걸림돌이 될 수가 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이유가 되겠고, 두 번째 이유는 그 이제 어떤 그 퇴직자에 대한 편견이 좀 있습니다. 왜 저 사람은 어 정년을 못 채우고 퇴직을 했을까? 뭐 이, 이, 이런 이제 의문을 갖다 보니까 결국은 퇴직 이꼴 어, 무능력, 이렇게 지금 어떤 그 퇴직자는 능력이 좀 떨어진다, 이런 어떤 그 편견을 지금 가질 수가 있는데, 사실은 내가 지금 뭐 취업을 한 다음에 내가 일을 해야지, 아, 내가 지금 그렇게 무능력하지 않다, 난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어, 이렇게 보여줄 기회가 생기는데, 아예 어떤 그런 편견 때문에 나, 그 저한테 지금 취업 기회를 안 주기 때문에 내가 지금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아예 없어진다. 그래서 이제 어떤 그 두 가지, 그러니까 서열 문화, 그 다음에 퇴직자에 대한 어떤 그 편견, 이 두 가지가 재취업을 지금 방해하는 어떤 그 굉장히 큰 장애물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이제 그 좀 조언을 드리자면, 이제 오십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한번 이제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보통 이제 회사 문화를 지금 보다 보면 어떤 정년이 보장되는 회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정년이 보장되지 않는 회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정년이 보장된다고 하는 회사를 지금 다닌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가, 가급적 이제 그 회사에 어, 전념을 다해서 <laughs> 이제 일을 열심히 이제 하시고, 그 다음에 조직 문화가 뭐 오십 초반에 이제 뭐 이렇게 대부분 다 뭔가 퇴직을 지금 맞이하게 만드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상황에 안 되게 미리 몇 년 전에 좀 그 여러분들이 이제 오래, 더 오랫동안 어, 생활할 수 있는 그런 회사로 전직을 할 수 있으면 전직을 지금 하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아닐까 이제 그렇게 조언을 드립니다. 우리가 어떤 그 말을 지금 하게 되면 그 사람들의 어떤 그 기억을 지금 끄집어내는 그런 상황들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육삼 빌딩, 만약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다 육삼 빌딩을 지금 떠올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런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 뭐 이렇게 되면 그 여자친구하고 있었던 과거를 떠올리면서 뭐 그게 힘들었던 기억이라든가 아니면 어 즐거웠던 기억을 지금 떠올리면서 뭐 즐거웠던 기억을 떠올리게 되면 약간 이제 몸에서 즐거운 기운을 느끼고 뭐 병원 이렇게 하면 아마 여러분들 병원에서 입원한 사람이라든가 아팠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굉장히 지금 좀 침울해지는, 에너지가 떨어지는 그런 상황들도 아마 생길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가 어떤 말을 지금 하게 되면 그 말 자체가 상대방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말을 할, 하는 순간에 가장 큰 영향을 지금 많은, 많이 받는 사람이 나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가 이제 그 말을 듣는 사람인데, 사람들하고 관계가 오래 가는 사람하고 이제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 이렇게 차이를 느껴보면 뭔가를 지금 나한테 이제 어떤 그 긍정적인 영향들을 많이 주는 사람하고는 오랫동안 이제 관계가 유지가 되지만, 그렇지 못하고 긍정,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주는 사람하고는 인간관계가 이제 저절로 끊어진다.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뭐 지인이라든가 친구하고 이제 어떤 그 모임에서 이제 얘기를 지금 하실 때, 예를 들어서 과거에 내가 지금 뭐 어떤 아주 잘 나갔고 뭐 굉장히 촉망받던 사람이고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얘기를 지금 많이 할 때 그게 그 사람한테 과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아니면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지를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과연 상대가 여러분들 과거 얘기에 과연 관심을 기울일 건가? 그 다음에 이제 그것도 한번 하나의 이제 의문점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해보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내가 지금 과거에 내 영광을 지금 얘기를 했을 때 과연 이게 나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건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건가. 자, 보세요. 과거에 나는 지금 이렇게 이제 아파트 십 층만큼 잘 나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인하고 지금 딱 헤어지는 순간 나는 어디에 있는 사람이냐면 어, 아파트 지금 일 층으로 떨어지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과거에, 과거에 집착했던 시간이 길면 길수록 갑자기 이제 떨어지는 이 충격 또한 크다. 그러나 결국은 지금 내가 이제 지인들하고 과거 얘기를 지금 많이 얘기하면 할수록 상대방한테는 부정적인 영향을 주게 될 가능성도 많고, 그 다음에 내 에너지도 떨어지는 약간의 이제 허무한, 어, 그런, 그러니까 만남이 끝나자마자 허무, 허무한 느낌이 들기 시작하면, 어, 저도 지금 굉장히 불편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과거 지향적인 얘기는 결코 지금 나나 상대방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만약에 이제 해야 되는 얘기는 미래의 희망에 대해서 얘기를 지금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어, 새로운 삶을 개척하기 위해서 이런 노력을 하고 이런 책을 보니까, 어, 이런 도움이 되는 얘기들이 나오더라. 이런 얘기를 지금 아마 하시게 되면 많은 분들이 여러분을 찾는 그런 상황이 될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하지 말아, 마셔야 될 또 하나가 뭐냐 하면 폭력적인 언어입니다. 뭐 우리가 이제 농담 비슷하게 어 사람들한테 뭐 아, 새끼야 뭐, 뭐 이렇게 이제 약간 욕도 비슷하게 이렇게 하지만, 그게 이제 어떤 그 친근함이라고 하는 건 내가 지금 받아들이는 거하고 상대방이 인식 받아들이는 거하고 좀 다를 수가 있거든요. 나는 굉장히 지금 어 친근하다고 뭐 조금 약간 이제 뭐 속어를 쓰고 이렇게 지금 했는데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게 굉장히 지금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조금 더 어, 언어를 순화해서 조금 이제 쓰시게 되면 우리가 모임에서 어떤 그 언어로 인한 그런 트러블은 좀 줄어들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내가 오십오 세 이후에 지금 어떤 모습을 지금 하고 있을 건가에 대한 고민을 지금 먼저 하셔야 된다. 그래서 그게 뭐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그 퇴직 준비가 어느 정도 다 됐기 때문에 나는 그냥 좀 노후를 좀 즐기고 싶다. 만약에 이렇게 하시면 뭐 여러분들 그냥 즐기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제 재취업을 지금 좀 하셔, 하시고 그게 뭐 경제적인 부분도 있고 아니면 아 내가 지금 좀 노는 게 막연하니까 나는 그냥 어 내 능력을 지금 좀 발휘할 수 있을 만큼 발휘해서 난 재취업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지금 하시게 되면 그 준비를 지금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만약에 뭐 전문적인 어떤 자격증을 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가 있고, 아니면 뭐 직장을 다니시면, 다니시면서 뭐 대학원을 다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으니까 내가 지금 퇴직 후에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에 대한 목표부터 먼저 명확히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목표에 따라서 어떤 그 준비도 달라지기 때문에 어 목표부터 빨리 설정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